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죄송합니다. 네, 이 꾹티비가 영상을 올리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댓글을 굉장히 많이 안 달아주시잖아요. <laughs> 어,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아무튼 그 댓글들을 보니까네 이제 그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레고 이벤트 좀 열어주세요. 이런 댓글들이 상당히 많이 달리고 있어요. 어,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백삼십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크리에이터고 또 레고를 가지고 굉장히 많은 컨텐츠를 찍었는데도 어, 레고 이벤트는 많이 안 하지 않았나. 그리고 이 꾹티비처럼 크리에이터가 꿈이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여기서 아이디어가 문득 떠올랐습니다. 레고를 굉장히 사랑하는 이 꾹티비가 레고코리아 본사에 찾아가서 레고 이벤트를 열어달라고 땡깡을 피워보자. <laughs> 정말 이 꾹티비 기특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어, 이 기특한 꾹티비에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레고코리아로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뭐 저를 아시는 눈치인 것 같은데요?
아유, 그럼요. 누구신데? 이렇게 안 그래도 되게 뵙고 싶었는데 직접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뭐 무슨 일로 여기까지 오셨는지요?
사실 제 영상을 뭐 아신다니, 어, 제 영상을 보시다시피 레고에 관련된 콘텐츠 제가 엄청 찍고 있습니다.
어, 안 그래도 저희 레고 측에서도 꾹님의 영상 매우 재미있게 늘 관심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찾아온 이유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이제 레고 이벤트를 열어달라고 엄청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레고 회사까지 직접 찾아온 겁니다.
레고 이벤트요.
그게 끝인가요, 반응이? <laughs> 이벤트를 열어달라는 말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된다 안 된다 말씀드리기는 조금 <laughs> 이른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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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해주세요, 제발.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꿈꾸고 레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어, 이벤트 제발 열어주세요.
이왕이면 저희도 내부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이벤트가 있어요. 이왕이면 같이 꾹님이랑 협업을 해서 좀 더 재밌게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기는 합니다만.
진짜로요? 지금 이거 다 녹화되고 있습니다. 백삼십만 이상의 어, 구독자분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아, 네, 네. <laughs>
자, 이벤트를 이제 진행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솔직히 말해서 상품이거든요. 네, 상품 제가 뭐 감히 말씀드리지만 레고 백 개 정도 어, 저는 좀 요구하는 바입니다.
백 개예요.
백 개는 돼야죠. 백 명은 드려야죠.
저희 레고를 사랑해주는 팬들을 위한 이벤트니 그 기대에 부응하게 많은 거를 드려야죠. 뭐, 제 생각에는 육 개월간 레고 신제품 지원? 뭐 아니면 레고 모델로서의 활동? 이런 것들을 수상자들에게 주면 어떨까 싶은데요.
어, 그러면 이왕 조금 그 하시는 김에 당첨자분들 좀 백 분한테 좀 이제 좀 레고를 좀 드리는 건 어떨까요?
백 분... 음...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제가 약속한 게 있단 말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말했답니다.
말했답니까? <laughs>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백 명 받고요. 꾹님이 직접 저희랑 같이 심사위원 역할도 해주시고 뭐 수상자도 같이 뽑고 이벤트도 같이 진행을 하시는 걸로 하시면 어떨까요?
제가요? <laughs> 제가요?
일 등에게는 꾹님과 같이 꾹티비 컨텐츠 촬영도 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지 않으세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또 하나 제안하죠. 그렇다면 레고 특성을 살려서 아무거나 무엇이든 나만의 방식으로 내 마음대로 그냥 브릭만 가지고 이렇게 자유롭게 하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정말 많은 분들께서 참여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완벽하게 자유주제로 가자는 말씀이신 거죠?
네, 자유, 자유, 프리덤.
그러면 레고의 가치랑도 잘 맞는 것 같아요. 자유롭게, 창의적으로, 무엇보다 말씀하신 대로 내 마음대로. 그럼 브릭만 갖고 하는 걸로 오케이?
콜!
아, 그리고 저희가 팔월에 안 그래도 여름 이벤트 행사 하나 준비 중인 게 있는데 그때 시간이 되신다면 직접 꾹님이 직접 오셔서 저희 팬들 또 꾹님 팬들이랑 같이 만나시고 좀 사진도 찍어주시고 그렇게 소통해 주시면 그분들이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시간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또 레고 팬들이 또 즐거워한다면 저는 너무나 좋고요. 전국에 제 포스터가 걸리나요?
어, 그럼요.
그 포스터에 낙서가 당하거나 누가 누나를 불로 지지거나 어, 그래도 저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저희 논의한 내용 내부적으로 한번 정리해서 저희가 이벤트 행사까지 다 정리해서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어, 너무 너무 좋은 거래, 아, 거래가 아니라 <laughs> 제안이었고 악수 한번 하시죠. 어.
아, 네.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해냈습니다. 제가 이 레고를 와서 이벤트를 꼬골이 보셨습니까? 이 꾹티비가 성공했습니다. <laughs> 레고 코리아에서 이 꾹티비와 함께 레고 대규모 이벤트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 이벤트는 레고 크리에이터를 뽑는 오디션 이벤트가 되겠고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자기가 좋아하는 레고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그 레고를 가지고 크리에이터가 됐다는 심정으로 자유롭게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자면 이 꾹티비가 레고를 가지고 리뷰하고 언박싱 엄청 많이 들었어. 그리고 레고를 활용해서 실험, 어, 이 음료수를 따라 마실 수 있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레고 상황극, 그 뒤에서 나는 소리 들었어? 저게 뭐야? 저게 뭐하는 짓이야? 그리고 스톱모션 등등 여러 가지 자유롭게 촬영을 하셔가지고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시거나 요 밑에 내용에 적힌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심사 기준은 레고력, 레고와 얼마나 친숙한가, 그리고 상상력, 레고를 어떻게 정말 기상천외하게 갖고 노는가, 그리고 꿀잼력, 영상을 얼마나 재밌게 이끌어가는가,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이 꾹티비가 직접 참여해서 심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상품은 일단 행운상으로 무려 백 분에게 오만 원 상당의 레고 신제품을 보내드릴 거고요. 삼 등은 십만 원 상당의 레고 신제품, 이 등은 레고 모델 기회 플러스 삼십만 원 상당의 레고 신제품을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일 등은 이 꾹티비와 함께 레고 어, 영상 촬영을 같이 할 거고요. 플러스 육 개월간 레고 세트를 무상으로 지원합니다.
Very good! 아무튼 우리 꾹티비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레고 이벤트를 열어달라 그래가지고 이 꾹티비가 어, 이렇게 대규모 이벤트를 땡깡을 피워서 얻어낸 만큼 어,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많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어, 그래야 다음에도 더욱 풍성한 이벤트로 찾아올 거니까요. 아무튼 레고 크리에이터 오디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제발요.